나마스테. 안녕하세요. 무자극 영혼의 힐링 채널 스타씨드입니다. 제가 인도의 영적 성장을 위한 여행을 떠났을 때 거기서 미국인 친구랑 좀 친해졌어요. 아마 제 채널 꾸준히 보신 분들은 누구인지 아실 텐데 그 동양인 미국인 친구요. 그래서 그 친구랑 리시케시 지역에서 처음 만나서 다람살라로 이제 이동을 하는데 둘이 같이 가게 됐거든요. 근데 그 장시간 가는 버스 안에서 각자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마음 공부와 영혼과 또 이번 여행을 떠난 계기와 이런저런 각자의 생각과 상황, 경험들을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각선 뒤쪽에 앉아있던 한 20, 30대 청년으로 보이는 친구가 저희에게 말을 건네는 거예요. 자기가 사실 미안한데 얘기를 좀 엿들었다. 근데 주제가 너무 재밌다. 자기도 좀 끼어들고 싶다. 그래서 그래, 같이 이야기하자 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친구는 이야기를 쉐어하고 싶은 게 아니고 그 친구는 일방적으로 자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던 친구예요. 그래서 혼자 막 열심히 이야기를 하고 그냥 끝나버렸는데 <laughs> 근데 굉장히 웃긴 게 그 친구는 시종일관 어떤 인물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 인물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냐? 그래서 없다. 너는 어떻게 그런 영적인 것을 추구하고 그렇게 오래 공부하고 경험했는데 이 사람은 모르니? 하면서 물론 무시까지는 아니지만 엄청 입에 막 침이 마르게 정말 중요한 사람이다. 너는 꼭 봐야 된다. 이 사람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친구 말하는 스타일이 너무 일방적이고 좀 날카로워서 사실 미국인 친구와 저는 그렇게 좋은 느낌은 솔직히 받지를 못했어요. 근데 일단 넘어갔죠. 선입관을 가지면 안 되니까. 그리고 다람살라 지역에 드디어 도착을 했고 그 안에서 지내는 그 기간 동안 정확하게 3-4번을 더 같은 사람에게서가 아닌 다른 사람들로부터 버스 안에서 추천해준 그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꼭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봐야 된다. 근데 제가 느낌 같은 거를 믿고 따르고 그런 식으로 인생을 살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뭔가가 반복되고 하면 이거는 지나칠 수 없는 거죠. 이건 우주나 신에게서 오는 메시지다. 이거는 내가 한번 꼭 봐야겠다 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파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아, 정말 대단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실제 개인적으로 만날 수 있는 인물은 아니지만 오프라인 구루는 아니지만 온라인 구루로 여러 가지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건데요. 여러분은 저처럼 굳이 파볼 필요까지는 없고 넷플릭스에 그분의 다큐멘터리가 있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너무 놀랐는데 <laughs> 일단 저는 한 4-5번은 당연히 본 것 같고요. 지금도 보지 않더라도 가끔씩 틀어놓을 때도 있고 굉장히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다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주말 이용해서 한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다큐를 그냥 우연히 보셨으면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뭐 이렇게 대단하길래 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넷플릭스에 다큐까지 다뤄지게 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 별거 없이 그냥 뻔한 이야기, 사랑하라, 우리는 하나다, 뭔가 그런 이야기 하면서 끝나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부연적인 설명을 오늘 드리면 아마 다큐를 보는 내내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큐에서도 전반적인 제가 오늘 할 이야기는 어느 정도는 다뤄지고 있지만 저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다큐를 보고 모를 수 있는 내용들, 다큐에서 다뤄지지 않는 그런 내용들을 조금 더 추가로 말씀드리려고 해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인물은 바로 리차드 알퍼트라는 사람입니다. 아마 이 사람을 리차드 알퍼트라고 알고 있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모두 다 람다스라고 부르니까요. 이 사람은 1931년도에 태어났고요. 2019년에 돌아가셨어요. 아주 아주 부유한 유태인 가정에서 태어났고 엘리트 코스를 밟고 굉장히 어린 나이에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과 교수가 됩니다. 집안 자체도 부유할 뿐더러 그리고 하버드 대학의 어린 나이의 교수라 그러면 대충 그려지는 그림이 있잖아요. 뭔가 사회의 상류층들과 어울리고 자신의 부와 명예는 하늘을 찌르고 자신의 에고가 또 하늘을 찌르는 그런 라이프, 그런 삶. 누구도 약점 하나 잡을 수 없는 그런 삶이죠. 어느 정도 부자였냐면 자동차 컬렉션을 일단 기본적으로 갖고 있었고 자가 비행기까지 갖고 있었다고 해요. 그 정도 부자였는데 이분이 심리학과를 선택한 거는 당연히 좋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시작점부터 저는 운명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느 날 동료 교수에게 어떤 마약류를 추천받게 됩니다. 근데 당시에는 그 마약이 불법은 아니었고 대신 이미지는 좋지 않았을 그럴 시대예요. 예전에는 마약으로까지는 분리되지 않은 그런 것들이 몇 가지 있었잖아요. 아무튼 동료에게 그것을 추천받고, 근데 추천받은 것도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아, 뭐 상류층이니까 뭐 어디 술집에서 모여서 그 마약 파티하고 전혀 그런 게 아니었고요. 이게 심리학적으로 충분히 연구할 가치가 있다. 리차드, 너도 한번 같이 연구해보자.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그것을 경험했을 때 자신의 의식이 자신과 분리되고 자신의 의식을 또렷하게 관찰할 수 있는, 자신이 여태까지 갖고 있었던 너머의 의식이 존재한다는 뭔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새로운 경험을 얻게 되고요. 본격적으로 그는 동료들과 함께 과학적으로 이것을 체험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과학적으로 체험이에요. 마약에 막 쪄들어서 그런 게 절대 아니고 심리학과 교수들 그리고 영적 성장, 영적인 부분에 관심이 있던 그런 동료들과 함께 정말 수치를 하나하나 그리고 경험을 하나하나 노트에 기록하면서 과학적으로 실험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학교 내에 알려지게 되고요. 그는 당연히 학교에서 잘리게 돼요. 부와 명예 그리고 파워 게임에서 최고 상위층의 삶을 누렸던 그가 어느 순간에 굉장히 큰 자기의 무기를 잃어버리게 된 거죠. 그 잃어버린 이유도 영적 탐구라는 이유 때문에요. 하지만 그는 당시에 이미 spiritual한 카테고리 안으로 어느 정도 굉장히 깊게 이미 들어왔던 때였고요. 삶에 굉장히 큰 혼란을 느끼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믿고 있었던, 자신이 유일한 인생의 답이라고 생각하면서 추구하며 살고 있었던 것이 와르르르 무너지고 완전히 녹아서 형체가 뚜렷하지 않게 된 거였거든요. 당시에 그의 생활을 살펴보면 하버드 대학에서 잘렸음에도 불구하고 top class의 생활은 계속 이어지게 되는데요. 물론 말씀드렸다시피 그의 일거리가 어떤 메이저 큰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일들은 아니었지만 자신이 실험한 내용을 가지고 작은 강연들을 드문드문 이어갈 수 있었는데요. 당시에 그는 마음이 맞는 어떤 그룹 안에 있게 되는데 그 그룹의 멤버 중에 하나가 20대 중후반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사업을 큰 대기업에 팔게 됨으로써 이미 당시 재산으로 뭐 수십억 수백억의 재산을 갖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나이에 이미 은퇴를 했기 때문에 모든 비용은 그 친구가 다 댔대요. 같이 여행을 하거나 아니면 강의를 다닐 때는 무조건 비행기에 비즈니스 클래스를 타고 이동을 했고 호텔도 무조건 최고급 호텔에서만 머물렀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우연히 20대 중반의 청년을 만나게 되는데 그에게도 굉장히 특별한 느낌을 받습니다. 일단 힌디어에 완벽하게 능통했었고요. 그리고 옷차림은 힌두교의 전통적 남성 의상을 입고 다녔고 신발도 신지 않고 다니는 캘리포니아 출신의 장발의 남자였는데 실제 사진이 이것인데 풍기는 분위기를 보시면 굉장히 특별한 느낌을 받게 될 거예요. 눈빛이나 이 사람 존재 자체에서 나오는 어떤 느낌들이 범상치 않음을 아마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으실 건데, 여태까지 함께하던 그 그룹과 일본의 어떤 강연이 예정되어 있던 시기였는데 방금 이 사람을 만나면서 인도를 이 사람을 쫓아서 가야 할지 아니면 여태까지 살던 그런 top class의 삶을 살면서 그냥 강연이나 다니면서 삶을 살게 될지의 기로에서 마음의 소리를 듣고 이 범상치 않은 포스의 청년을 따라서 인도에 가게 됩니다. 가는 동안에는 길바닥에서 자기도 하고 지금까지의 자기의 인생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정말 경제적으로 힘든 그런 삶을 이어가게 되는데요. 신기하게도 이 사람과 함께 다니면서 어디를 가더라도 사람들이 존경을 표하고 절을 하고 대접을 하더래요. 물론 그 대접이 얼마 전까지 자신이 다닌 그 top class의 생활과는 당연히 비교도 안 되겠지만 그 사람들이 표현할 수 있는 정말 존경과 사랑을 담아서 음식도 제공하고 숙식도 제공하고 그런 하루하루가 계속 이어지더래요. 람다스도 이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신비한 느낌을 받았대요. 이 사람과 함께 인도를 이동하면서 굉장히 많은 가르침을 받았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최종적으로 도착한 곳이 어떤 작은 아슈람이었는데요. 아슈람이라고 하면 어떤 힌두교 사원 같은 곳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슈람에 도착하자마자 어떤 꾀지잔 천 같은 거를 덮고 있는 한 남자가 있고 주변에 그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어떤 그룹을 그 아슈람 안에서 보게 되고요. 여태까지 최고의 평정을 항상 보여줬던 강한 정신을 보여줬던 그 청년이 그 허름한 천을 걸치고 있는 그 사람 앞에 넓적 엎드려서 절을 하고 발에 대고 인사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깜짝 놀란 거죠. 이 사람 뭔데 내가 여태까지 정말 어떤 teacher라고 생각했던 이 청년이 이렇게 존경을 표할까? 알고 보니 그 청년의 구루였던 거예요. 진짜 구루죠. 근데 람다스는 당시에 이 구루에 대해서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굳이 자기도 뭐 엎드려서 절을 하고 그럴 필요도 없어서 그냥 미국식으로 인사를 하고 그냥 어떻게 보면 좀 무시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있었대요. 자기는 모르잖아요. 이 사람이 뭐 사기꾼인지 사이비 교주인지 모르니까 단지 이 청년만 믿고 따라왔을 뿐이고요. 그러다가 한 사건으로 인해서 그는 자신의 에고를 다 내려놓고 이 사람을 구루로 섬기게 됩니다. 그 사건이 뭐였냐면 거기서 며칠을 특별한 어떤 스케줄 없이 지내게 되는데 아무도 람다스에게 뭘 해라 마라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숙식이 제공되고 그냥 있었대요, 며칠을. 왜냐면 그 청년도 특별히 뭘 얘기하는 것도 없고. 근데 어느 날 그 청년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그날 밤인가 다음날 밤인가 밤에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는데 달도 밝고 별도 많고, 근데 문득 돌아가신 어머니 생각이 나더래요. 어머니가 병으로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 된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 생각이 나서 이렇게 그리움에 이렇게 눈물을 흘렸는데 다시 마음을 추스리고 자기 방에 다시 와서 이제 잠을 청했는데 다음날 그 구루를 또 우연히 밖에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쓱 봤는데 부르더래요. 그래서 갔더니 너 어제 밤에 혼자 엄마 생각하면서 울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 주변에 아무도 물론 없었고 당연히 그 구루가 자기를 엿볼 리도 없고 아니면 누가 자기를 보고 구루한테 알려줄 리도 없는 상황인데 자기 혼자만 있던 칠흑 같은 어둠에서 눈물 흘리는 걸 누가 어떻게 알겠어요. 애기처럼 엉엉 운 것도 아니고. 근데 그 구루가 보자마자 엄마 생각하면서 어제 저녁에 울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멘붕이 온 거죠. 왜냐면 과학자잖아요. 어떻게 보면 세계 최고의 대학의 교수였던 근데 얼마나 이거를 명석하게 논리적으로 풀려고 했겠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오는 거죠. 이 사람은 왜 내가 어제 저녁에 혼자 눈물을 흘린 것을 알고 있을까? 근데 더군다나 그 이후에 말한 게 더 충격적인 거죠. 어머니 배가 많이 나아서 비장 쪽 문제로 돌아가셨네 라고 정확히 맞췄대요. 완전 그 자리에서 멘탈이 나가고 자기 에고가 다 무너졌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절대 설명되는 게 아니니까요. 그 청년 있잖아요. 자기를 거기까지 데리고 오면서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었고 며칠 있다 그냥 혼자 아무 말 없이 사라져버린 그 청년조차도 자기 어머니에 관련돼서는 모르고 있었대요. 왜냐면 얘기를 안 했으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무엇으로 돌아가셨고 그 어머니와 관련된 이야기를 알 수 있을 가능성이 제로인 거죠. 근데 그것까지 맞춰버리자 거기서 아, 내가 알고 있는 이 과학 너머에 분명히 무엇인가가 있구나라는 거를 깨닫고 거기서 완전히 에고를 내려놓고 이 구루를 신뢰하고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건이 있었는데 뭐냐면 이 사람이 그 마약류의 실험 때문에 그것을 항상 가지고 다녔었대요. 근데 이제 거기 머물면서도 이제 중간중간에 한 번씩 사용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구루가 너 어제 그거 한 거 뭐야? 약 뭐야? 뭐 이런 식으로 추궁을 하더래요. 그래서 뭐 잘못한 건 없으니까 아 이런 이런 거다 간략하게 설명을 해줬대요. 이것을 사용하면 의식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인간의 몸으로 평범한 상태에서 경험할 수 없는 뭔가 그런 어떤 것들을 이제 설명을 한 거죠. 그랬더니 구루가 그거 나한테 줘보라고 했대요. 그래서 이제 손에 갖고 있는 걸 이렇게 딱 펼쳤더니 이게 사용량이 이게 해서는 안 되는 사용량으로 움켜쥐더니 그걸 한 방에 딱 먹었대요. 그래서 이제 엄청 걱정을 했대요. 걱정 반, 그리고 자신이 어떤 실험을 할 수 있겠다 그런 것 반, 어떤 증명과 관련해서. 왜냐면 그만큼을 먹으면 거의 치사량 가깝게 돼서 그냥 완전 인간이 그냥 너덜너덜해진대요. <laughs> 그냥 간단히 말하면. 근데 그걸 한 번에 그렇게 다 먹은 거 자기가 확실히 확인까지 다 했는데 1시간이 지나도 2시간이 지나도 3시간이 지나도 하루가 지나도 아무렇지도 않았대요. 두 번째 멘탈이 이제 나간 상황이죠. 그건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니까. 왜냐하면 누구보다 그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잖아요. 이 사람은 그 밀리그램 하나하나 다 확인하면서 의식적 실험을 했던 사람이니까 어느 정도 상태에 놓이게 되는지를 충분히 아는데 반응이 전혀 없더래요. 그래서 아무튼 멘탈이 두 번째로 나갔는데 그 구루가 너 이런 거 안 해도 우리가 맑은 정신으로 충분히 비슷한 거 경험할 수 있는데 왜 이딴 거에 의존하냐, 왜 이딴 거를 파고 있냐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이게 이제 두 번째 큰 경험이었는데 이런저런 경험들이 쌓이고 자연스럽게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람다스는 그를 그의 구루로 섬기게 되고요. 함께 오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람다스라는 이름을 부여받게 되고요. 그곳에 머물면서 요가, 명상, 힌두교, 불교 여러 가지의 그 spiritual한 베이직이 되는 그런 공부들을 실질적으로 이론적으로도 하고 체험을 통해서 배우게 되면서요. 그는 완벽히 다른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고, 그리고 미국에 오자마자 자기가 배운 내용을 여러 사람에게 강연을 통해서 알리게 되는데요. 지금 현재 미국에서 명상 그리고 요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대중화되어 있잖아요. 그 동양의, 그것도 인도의 전통적인 그 명상과 요가를 정말로 일반인들이 대중적으로 흡수하게 만든 1세대의 가장 큰 인물이 바로 이 람다스가 되겠습니다. 그는 자신이 배운 것들을 미국에 하나하나 소개를 하게 됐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그리고 이것들이 얼마나 인생에 중요하고 그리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를 람다스를 통해서 미국 사람들이 알게 된 거예요. 제가 아직까지 람다스의 구루, 그분의 이름을 말씀드리지 않고 그냥 구루 구루 이렇게만 말씀드렸는데 이유가 있어요. 그 람다스의 구루의 이름이 마하라지라는 분이었는데요. 이게 예전에 제가 했던 컨텐츠로 또 이어집니다. 제 컨텐츠들 다 보신 분들은 초기 컨텐츠 중에서 혹시 뭔가 이 사람의 이름을 들어본 기억 나지 않으세요? 이게 스티브 잡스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람다스의 영향을 받고 스티브 잡스가 인도에 가게 됐고, 람다스의 구루인 즉 마하라지를 만나고 싶어서 그의 사원까지 방문하지만 방문하기 얼마 전에 이미 마하라지는 돌아가셨죠. 그리고 마크 주커버그가 페이스북으로 승승장구를 하다가 자신의 비즈니스가 어느 선에서 이제 막히게 되자 그것을 멘토인 스티브 잡스를 찾아가서 의논을 하게 되는데, 스티브 잡스의 조언은 기업을 이런 식으로 운영해라, 지금 여기에서 탈출구는 이런 방향성이다가 아니고 그 고민을 해결하려면 마하라지의 아슈람으로 가라, 이렇게 주문을 했죠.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마크 주커버그는 다음 날에 바로 자기 비행기를 타고 인도를 방문하고 그 사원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뭔가 해답을 얻었는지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서는 다시 그 장애물을 뛰어넘고 더 큰 성장을 이루게 됐고요. 그래서 이 람다스와 마하라지 그리고 스티브 잡스, 마크 주커버그까지 이 전체 연결점을 언젠가 소개를 꼭 시켜드리고 싶어서 벼르고 있는데 타이밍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고, 당연히 이 연결점을 찾으려면 그 뿌리 이야기로 돌아가야 돼서 이 람다스란 인물이 어떤 인물이었으며 그의 구루인 마하라지까지 연결, 그리고 마하라지가 또 어떤 인물이고 나중에 또 스티브 잡스와 마크 주커버그까지 이어지는 요 내용 전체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제는 이 흐름을 전체적으로 이해를 했고 람다스란 인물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히 이해를 하셨기 때문에 아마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다큐를 보실 때 조금 더 흥미진진하게 보실 수 있고, 그에 대해서 마음을 좀 연 상태에서 뭐 이거 또 사이비 이상한 놈 아니야? 이런 생각 없이 마음을 연 상태에서 신뢰를 가지고 좀 편안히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큐 안에서 그가 속삭이는 독백 하나하나를 가슴속 깊이 느껴보시기 바라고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이고 따뜻한 에너지로 여러분을 충전시켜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Peace.
We are soul. As souls, we are not under time or space. We are infinite.